여러분, 백설공주 이야기 잘 아시죠? 못된 계모 여왕이 백설공주를 외모를 시기해서 괴롭히는데 멋진 왕자님이 공주님을 구해주는 아주 오래된 공주 이야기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와는 너무도 다른 이야기라는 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이제 이 나라는 내가 다 정복해버리겠어. <laughs> 어머, 실례. 혹시 여기
제가 백설공주인데요. 제가 백설공주입니다.
백설공주가 있다고 했는데 못 보셨어요?
네.
그쪽이요? 분명 15살이라고 들었는데. 백설공주야, 난 너의 새엄마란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를 새엄마로 맞은 넌 정말 행운아구나.
아, 왕비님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그래, 너 시간 괜찮으면 나랑 10주간 차를 마시며 행복한 시간을 갖자구나.
일주차요. <laughs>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새왕비는 배달공주를 베스트 삼아 행복 모임을 시작하였답니다. 1주차,
너의 그 구질구질한 드레스는 벗어버려. 자, 최고급 드레스야, 입어.
2주차,
누가 널 15살로 보겠니? 자, 100년 된 산삼이야. 이거 먹고 건강해지라고.
3주차,
너의 그 축 늘어진 피부를 쫙쫙 당겨줄 프리미엄 실리프팅 이용권이야. 10년은 젊어 보이게 될 거라고.
그렇게 10주차가 지나가서 새왕비는 백설 글자로 안 보여. 교회로 초청하게 되었답니다. 백설공주는 교회에 등록하고 제자대학까지 졸업을 하게 되었답니다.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역시 예수님을 믿으니 얼굴에 빛이 나는구나. 백설아, 누가 보면 다른 사람인 줄 알겠다. 10년 아니 20년은 젊어 보이는구나. <laughs>
와, 목소리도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믿으니 너무 행복해요. 근데 왕비님, 제가 행복 모임을 인도해야 하는데 할 수 있을까요? 너무 두려워요. 그리고 같이 할 베스트도 없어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잖니. 사랑꾼!
네, 왕비님.
백설에게 베스트를 소개시켜주거라.
네, 왕비님. 공주님, 저기가 난쟁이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그럼 전 이만.
안녕하세요, 일곱 난장이님들. 저는 백설공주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슈?
아, 네, 저는요 당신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왔답니다. 저와 함께 10주간 시간을 낼 수 있을까요? 10주간, 10주, 저기.
아유, 비켜, 비키라고. 피곤하다고. 아유.
하나님, 제가 저분들과 함께 행복 모임을 할 수 있을까요? 너무 무서워요.
그렇게 백설공주의 행복 모임은 시작되었답니다. 일곱 난장이는 행복 모임을 거부했고 백설은 포기하지 않고 일곱 난장이 집에서 피로 채우기로 청소와 빨래를 했답니다.
거울아, 거울아, 우리 백설이가 행복 모임을 잘하고 있느냐?
네, 아름다운 왕비님. 그런데 백설공주가 너무 힘들어하세요.
내가 가서 도와주고 싶지만 백설공주 원작자가 날 워낙 못된 캐릭터로 만들어가지고 나는 가고 싶지만 절대 못 가. 내 캐릭터상 갈 수가 없다고. 하, 안 되겠어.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면 순종해야지. 우리 백설이가 좋아하는 백설기라도 가져다 주면서 위로라도 해줘야겠어. 백설아,
왕비님, 안녕하세요.
힘들진 않니?
아, 왕비님.
네가 좋아하는 백설기 가지고 왔다. 이거 먹고 힘내거라. 나는 난쟁이들이 오기 전에 얼른 먼저 가보마.
왕비님. <laughs>
새왕비가 떠나고 그때 일곱 난장이가 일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그 모습을 본 백설공주는 맛있는 백설기를 나눠 먹고 싶지 않아서 급하게 먹다가 떡이 목에 걸리고 말았답니다.
공주님, 청소하고 빨래하신다고 너무 힘드셨나봐.
백설공주님, 당신의 섬김으로 이제 우리 나가기로 결심했어요. 어서 일어나세요, 왕자님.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공주님이, 공주, 공주, 공주. 기도가 막혔군요. 기도가 막혔을 때. 뭐야 이 비주얼은.
왕자님.
전 이만 혼수상태에 빠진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한테 가봐야 됐어. 이만.
왕자님. 일곱 난쟁이님들 왜 울고 계세요?
공주님, 깨어나셨군요, 공주님.
공주님, 저희 교회 나가기로 했어요. 공주님 사랑합니다. 정말요? 와, 너무 잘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두려워서 행복 모임을 할 수 없다고 했던 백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을 만나 즐겁고 행복하게 행복 모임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계모는 또 다른 베스트를 작정하고 섬기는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행복한 이야기였습니다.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를 위해 이루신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의 삶이 조그맣고 너의 삶이 평범하게 보여도 내 삶을 주님께 맡겨라. Yeah, yeah. 너의 삶이 조그맣고 너의 삶이 평범하게 보여도 내 삶을 주님께 맡겨라. Yeah. 결코 용기 잃지 너는 결코.
구호 준비! 구호 시작! 함께해요 행복 모임 초대해요 사명전도 이 도시를 주님께로! 차렷!